고필승과 공진단의 싸움으로 진단의 약혼녀 태희는 앞으로 연락하지 말란 말을 남기고 가버렸고 화가 난 공대숙은 진단의 뺨을 때리고 막대 먹은 놈이라고 분노하고 방으로 들어가 버립니다. 지영은 필승에게 참았어야지 하고 다그치고 필승은 다음부터는 그러지 않겠다고 경솔했다는 말을 하는 필승. 지영은 화가 난 채로 집으로 돌아왔고 떡볶이를 두고 가겠다는 필승은 문을 열기만을 기다렸고 지영을 안아버리고 사과하는 모습입니다. 수연은 필승이가 만나는 사람이 궁금해했고 지영의 모습을 보게 되네요. 수연은 선영에게 지영이에 대해 묻습니다. 필승은 수연의 대표 감독으로 사무실로 출근을 합니다. 마리는 지영의 집으로 와서 공진단 삼촌과 필승 오빠 누구든 만나지 말라고 아니면 머리털을 다 뽑아버리겠다고 하는 모습을 보게 된 필승은 마리에게 솔직한 얘기를 전달했고 마리는 필승을 응원하기로 합니다. 백미자는 필승을 찾아와 도도에게 기회를 달라고 했고 오디션 잘 보라고 하는 필승입니다. 오디션이 시작되었고 도도의 오디션은 실패했고 지영은 연기력을 발휘합니다. 오디션 결과 회의에서 모두가 김지영을 뽑았고 수연은 지영을 반대합니다. 작가는 단역으로 나왔었던 지영이 천부적인 재능이 있다고 얘기했고 배우의 눈빛이 중요한데 지영의 눈빛을 보며 지영이 충분히 잘해낼 거라 하는데요. 잠시 쉬는 시간에 수연은 필승에게 문제 있는 지영을 원하지 않는다고 했고 다른 배우로 결정했으면 좋겠다고 하는 수연에게 필승은 개인 감정이 아닌 당당하게 오디션을 채점한 거라 얘기합니다. 작가님과 필승의 판단을 믿어달라 했어요. 지영은 필승의 작품 오디션에 합격을 했고 소금자와 선영은 지영을 찾아와 그만두라는 말을 합니다. 필승의 앞길을 가로막지 말라는 말을 하는 소금자의 얘기를 듣게 된 필승은 당당하게 합격했는데 왜 그러시냐고 분노했고 지영은 오디션을 괜히 봤다고 합니다. 지영에게 자신감을 가지라는 고필승. 필승은 출장을 가야 하는데 다녀와서 보자고 합니다. 필승은 출장 가 있는 동안 선영에게 지영이를 가만히 두라는 말을 남기고 갑니다. 촬영을 하고 돌아오는 지영의 머리채를 잡는 홍혜교였고 당장 내쫓아 버리라고 가버리는데요. 소금자는 필승이 돌아오기 전에 내쫓으려고 지영에게 너무 뻔뻔하다는 얘기를 하며 필승을 생각한다면 나갈 집을 알아보라고 합니다. 백미자는 도도가 떠나고 다시 일어서려고 공진단을 찾아갔지만 내쫓기게 되었고 보살을 찾아오는데요. 보살은 백미자에게 죽은 자식이 없다고 가까이에 있다고 얘기했어요. 낮술을 하고 돌아오는 길에 지영을 보게 된 백미자는 지영을 보고 분명히 도라였다고 하는데요. 도식과 보살의 말을 생각하는 백미자는 지영의 뒤를 따라가 등에 있는 세 개의 점을 확인하고 너 박도라 맞구나라고 합니다. 예고에서는 출장을 마치고 돌아온 필승은 지영의 비어있는 집을 확인하게 되었고 백미자는 지영의 주변을 돌아다니며 지영이가 박도라인지 확인하려는 모습이네요. 다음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